서울에 위치한 역세권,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곳의 주택들만 모았습니다. 시중 시세의 30%에서 50% 수준으로 반값주택에 해당되는데요. 대신 신청 자격이 높을 수 있어서 세부 내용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2024년 3차 서울시 청년 안심주택을 소개해 드립니다. 청년 안심주택은 대부분 민간임대주택으로 공급되면서 꽤 비싼 임대료로 책정되면서 일부 신청자들의 불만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공공임대주택으로 저렴하게 공급된다고 하니 주요 내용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청년 안심주택이란 청년 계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민간과 공공이 협력하여 대중교통 중심에 공급하는 임대주택인데요. 특히 무주택 청년뿐만 아니라 신혼부부 계층까지 신청이 가능한 특징이 있습니다. 주요 내용을 요약 정리해드리면 금회 공고에서만 총 1,044세대를 모집하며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도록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임대료는 시중 시세의 30%에서 50% 수준으로 주변 가격보다 절반 이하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상호전환도 가능해서 개인 상황에 맞게 보증금과 월 임대료 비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만 39세 이하의 청년, 신혼부부 계층으로 입주 계층별 소득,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신청은 온라인으로만 가능하며 1월 6일까지 신청이 가능하고 당첨자는 2025년 6월 이후 입주가 가능할 것 같네요. 어디에 공급되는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공급 단지는 새롭게 공급되는 신규 공급 989세대, 이전에 공급했지만 공가 세대를 다시 공급하는 재공급 55세대로 총 1,044세대를 모집합니다. 1,044세대 중 258세대가 강서구 내발산동에 위치한 센터스퀘어 발산에서 공급되는데요. 공급 면적은 소형 면적인 19제곱미터부터 가장 큰 48제곱미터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치는 지하철 5호선 발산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며 주변에 이대서울병원, NC백화점, 그리고 역 주변으로 상업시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임대료는 공급 유형별로 각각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가장 많은 인원을 모집하는 청년 계층의 22형을 기준으로 볼게요. 임대료는 수급자 계층에게 적용되는 A형, 그 외 일반 계층에게 적용되는 B형으로 구분됩니다. A형의 임대 조건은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 13만 원, 일반 계층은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22만 원이 적용됩니다. 참고로 이 임대료가 30%에서 50% 수준으로 주변 시세가 최소 2배 이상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은 구로구 개봉동의 세이지움 개봉입니다. 이곳에서 총 273세대가 공급되고 있고 공급 면적은 18제곱미터, 36제곱미터, 39제곱미터입니다. 위치는 지하철 1호선 개봉역에서 도보 7분 거리로 나름 역세권에 해당되는 곳이네요. 빌라가 밀집되어 있는 주택가에 위치한 특징이 있으며 신규 공급으로 이번에 새롭게 지어진 곳입니다. 임대료는 이렇게 공급 유형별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가장 많은 인원을 모집하는 18B형을 기준으로 보면 수급자 계층은 보증금 2,200만원에 월세 9만원대, 일반 계층은 보증금 3,600만원에 월세 16만원 정도입니다. 이 외에도 동작구 신대방동, 성북구 종암동, 하월곡동, 마장동, 동대문구 장안동, 강서구 염창동에서 신규로 공급되며 서대문구 충정로 3가, 강서구 등촌동, 마포구 상수동, 강서구 화곡동, 중랑구 목동, 용산, 도봉구, 송파, 관악, 은평, 강남, 영등포 등에서 재공급되고 있습니다. 공고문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지역의 공급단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임대 조건입니다. 임대 조건은 누가 어떤 임대료가 적용되는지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청년 계층은 최장 10년간 거주 가능하며 수급자 계층에게 시중시세의 30%, 그 외 계층에게 50%가 적용됩니다. 신혼부부 계층은 최장 20년간 거주할 수 있으며 월평균 소득 50%거나 수급자, 차상위 계층일 때 시중시세의 30%, 그 외 월평균 소득 70% 이내인 경우 시중시세의 50%가 적용됩니다. 세부 임대료는 공고문에서 단지별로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공통 자격으로 나이 기준, 무주택 요건을 충족해야 하며 세부 자격은 입주 계층별 소득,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공통 자격은 만 19세 이상, 만 39세 이하의 청년으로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외국인이나 재외국민은 신청이 불가하며 1세대 1주택 신청을 원칙으로 중복 신청할 경우 무효 처리될 수 있습니다. 청년 계층의 세부 기준은 미혼인 청년으로 본인만 무주택자면 됩니다. 부모님이나 다른 가족이 주택을 보유해도 신청이 가능한 것이죠. 순위별 자격 기준은 생계, 의료, 주거급여 수급자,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차상위 가구일 때 1순위, 본인과 부모님의 합산소득이 월평균 소득 100% 이하, 총 자산 3억 4,500만원, 차량 가액 3,708만원 이하일 때 2순위, 부모님의 소득이나 자산이 높은 경우 본인의 소득 자산만 적용할 수 있는데요. 이때는 본인의 소득이 월평균 소득 100% 이하, 총 자산 2억 7,300만원 이하, 차량 가액 3,708만원 이하여야 합니다. 여기서 월평균 소득 100% 이하란 3순위 대상자는 월소득 417만원 이하, 2순위의 경우 2인 가구라면 합산소득이 595만원 이하, 3인 가구는 719만원 이하여야 하네요.
입주자 선정 시 동일순위 내에 경쟁이 있다면 다음 가점의 합이 높은 사람에게 우선 공급됩니다. 가점 항목으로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부모님의 무주택 여부, 장애인 여부, 저소득 여부, 청약통장 납입 횟수의 가점이 부여됩니다. 다음은 신혼부부 계층의 세부 기준입니다. 신혼부부는 월평균 소득 70% 이하인 신혼부부 계층에 해당되어야 하는데요. 더 저렴한 임대료가 적용되는 소득 50% 이하 기준은 2인 가구일 때 합산 소득 324만원 이하, 3인 가구일 때 359만원 이하여야 합니다. 월평균 소득 70% 이하는 2인 가구 433만원 이하, 3인 가구 503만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배우자가 소득이 있는 맞벌이 부부인 경우 소득 90%까지 완화 적용되며 2인 가구 기준 월소득 541만원 이하, 3인 가구 647만원 이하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자산 기준은 해당 세대의 총자산이 3억 4,500만원 이하, 차량 가액 3,708만원 이하여야 합니다. 참고로 신혼부부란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인 경우, 예비부부인 경우, 최근 2년 이내 출생한 자녀가 있는 경우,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인 경우, 만 6세 이하의 자녀를 둔 사람이 해당됩니다. 만약 신생아 가구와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이라면 1순위 대상자가 되며 1순위는 아니지만 자녀가 있는 부부 또는 6세 이하의 자녀를 둔 한부모 가족이라면 2순위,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는 3순위, 그 외 일반 혼인 가구는 4순위에 해당됩니다. 입주자 선정은 가점이 높은 분들에게 우선 공급됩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인터넷, 스마트폰 앱으로 가능합니다. 접수 기간은 2025년 1월 2일부터 1월 6일 월요일 오후 5시까지 가능하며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청약 신청이 불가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SH 홈페이지에서 해야 하며 청약 신청을 위해서 인증서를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쉐어형에 신청하여 가족, 지인과 함께 거주할 분들은 대표 신청자가 공동거주자의 정보까지 함께 입력해야 하며 대표자 신청 후 공동거주자도 따로 한 번 더 신청해 주셔야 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1월 10일에, 제출 기간은 1월 20일부터 22일까지 등기우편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최종 당첨자 발표는 2025년 4월 30일에, 계약 체결은 5월, 입주는 6월 이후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주택도시공사의 청년 안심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내용이 방대해서 모집 인원과 임대 조건은 각 단지별로 확인해 주셔야 하는데요. 신청 전 반드시 공고문을 확인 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 사항은 1600-3456에서 가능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